3, 2, 1.
야,
공격이 시작됩니다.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1배.
어, 위도우 말소리 안 들려.
어, 있어, 있어, 있어. 맞아, 맞아, 맞아.
야, 한조. 아, 나 heal pack 먹었다.
응급처치 완료.
나도 싫어.
공격충 깔아라.
꼼짝 말라.
에, 빼야 될 것 같아. 아니, 뭐야, 이거. 죽였네.
장벽이 깨졌어요.
부활.
이게 널 치유할
후, 팔. 와, 나 너무 못 맞추겠어. 미안.
아, 못 잡았다. 아.
오케이, 오케이.
궁극기가 준비됐어.
이거야, 위도우 들어가줄래? 야, 맞춰봐, 좀.
바스 자.
아니, 맞춰보라고, 나를 맞춰보라고.
바스 1배. 아, 미안.
나 죽었어. 이거 뚫린다, 이거. 트레라도 죽여.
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야.
아, 트레 죽었네. <laughs> 데스노트야.
그래, 개 못해. 네가 맡고 있는 거야. 니랑 효근이가 맡고 있는 거야, 지금.
어, 야타 궁이 빨리 차네?
제 방벽 뒤로 이동하시는 걸 추천합니다.
그래서,
아, 이거 지금 존나 오래 쓰네. 좀 빨리빨리 그냥 하나만 잡자, 그냥. 빡딜 주고 있었는데.
와!
우와. 오.
이게 맞다.
꼼짝 말라.
와, 큰일 날 뻔했다. 야, 이거. 브리기테가 라인으로 진화했구나.
아, 얘네 왜 방벽을.
브리기테인 줄 알고 생략 관리로 들어갔는데 라인 거야.
아, 진짜.
아, 야, 이걸 헤드를 때린다고?
뭐냐?
한 대, 한 대, 한 대, 한 대. 아나로 한 대만 때려. 힐 밴 던져.
잠깐만, 야야, 진짜 못 때려 지금.
어?
아직은 갈 때가 아니야.
큰일났다. 아, 이게 맥크리가 안 좋은 게 중각이 안 나와. 궁을, 씨. 진작에 채웠는데.
미안해.
아, 쟤는 왜 초월을 안 쓰냐.
석양.
아,
서두를 거 없잖아.
초월 왜 안 쓰고 죽었냐.
씨, 어떻게 알았지?
채우면 뭐해, 쓰질 않는 거를. 아,
이게 널 회복시킬 아무도 화물을 저지하십시오.
뭐야. 진짜?
아직은 갈 때가 아니야.
아, 이거 쏘려야 되는데, 이러면.
한 방이면 충분해.
아, 오랜만에 맥크리 잘 쏘고 있었는데, 씨.
아까부터 탱커들이 좀 하자거든. 아까보단 나은데 솔직히 얘도 좀 너무 세.
네.
둘이 자고.
와. 와! 헤드 맞았어, 헤드 맞았어, 헤드 맞았어.
아, 나도 지냐? 위도우 1대1 지냐?
안 보여, 그거가.
근데 위도우 못한다. 내가 보기엔 피가 그냥 던져.
아,
간다.
뭐야, 또 왜 여기 있어? 초월을 왜 안 쓰냐고, 쟤는. 초월 써. 그래.
장전 완료.
그래. 또 어딨냐? 왜 보이질 않냐?
아, 나 위도우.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.
찾아야지. 저 새끼 핵 같아. 저 새끼.
어떤 애?
내가 월핵했는데 저 새끼가 나를 보고 있었어.
이리 다 보이거든.
야, 개핀데?
고마워.
살려주세요. 하, 위도우 개핀데, 아.
한 번 더 해보.
아, 망치를 맞는다고?
아, 진짜 이 새끼는.
아, 이거 위도우 궁 썼냐?
아, 왜 이렇게 말
<laughs> 야, 내가 튕겨내기에 겐지 죽였다.
Personne ne chasse mon
거기는 힐이.
1점, 1점, 1점.
남은 시간 죽음뿐이다.
아, 씨. 존나 숨어 다니네, 진짜.
아, 진짜. 아, 아, 야타.
아, 위도우 핵 같아.
놓치지 않아.
이래야겠다. 아, 진짜 졸라 못한다. 아, 나.
계속 쫄아있다가 한 방만 노려.
남은 시간 30초.
그 겐지 들어가.
싹
미야. 여기 뭐 올라온다?
남은 시간 20초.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. 추가 시간. 승리.
조심.
최고의 플레이.
아, 좋아해. 붙어있잖아.
잘하는데?